아빠 막아야죠.
뭘 막아요?
그 입으로 기침을 막아요. 이렇게.
기침을 할 때는 입으로 막아요.
아, 그거 아니야.
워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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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킹.
아, 아침! 아, 소라, 도와줘.
아빠 그렇게 안 돼, 팔로.
음?
옷으로.
만약에 옷이 없으면? <laughs> 옷이 없어. 옷이 없으면 어떡해요?
이렇게 휴지로 이렇게 해요.
휴지로? 휴지로.
난 염소다.
맞아.
어, 휴지 갖다 줄 수 있어? <laughs> 소리가 시범을 보여줘.
아빠, 이건 휴지 좀 빼고
음.
하는데
그게 뭐야? 염소야?
기침이야.